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전혜원입니다.
김소영.
저는 오늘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에 있는 행복부동산에 와 있는데요. 어, 오늘 날씨도 좋은 만큼 저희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laughs> 함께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어, 이렇게 화면을 켜봤습니다. 아, 우선 우리 대표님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혹시 있을까요?
아, 하도 신문에서 막 뻑적지근 시끌시끌 발표가 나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용인 특례시 이동읍 일부와 남사읍 일부에 삼성 반도체에서 뭐 투자를 한다는 그런 발표가 있었어요.
아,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좀 문의가 많아지고 있네요. 어.
네, 하루에 전화도 몇 번씩 오고 또 지나가다가 들리시는 분들도 있고, 전화의 대부분은 모르는 전화 같은 경우 이제 삼성 반도체 때문에 여기 땅값이 어떻게 되냐, 우리 집 아파트가 올라갔냐, 뭐 이런 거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이 발표가 되면서 좀 주변 상인들은 좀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나요?
아, 도로, 도로가 좀 큰 문제가 생겼어요. 음, 반도체 발표 나고 나서 뭐 땅값도 오르고 여러 가지 뭐 유명해지고 이런 건 좋은데, 저희 사무실이 앞에 큰 이제 이 차선 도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사 차선으로 이제 바뀔 예정이에요.
아, 네.
당장은 아니고 한 이 년 정도 걸릴 걸로 알고 있는데, 주변이 보면은 거의 큰 길가 옆이니까 상가가 있잖아요.
음,
식당, 뭐 커피숍, 뭐 빨래방 이런 데 다 주차가 좀 넉넉해야 영업하는데 좀 좋은 그런 여건이 있는 곳들인데, 앞에가 바로 국유지예요. 그래서 점용 허가를 받고 쓰고 있는데, 도로가 넓혀지게 되면 거의 대부분의 길로 이제 편입이 되기 때문에 주차장이 없어집니다.
음, 음, 아,
그래서 길가 옆에 있는 사장님들한테 큰일이 벌어졌어요.
음,
이걸 점포를 넘겨야 되나, 내가 계속 여기서 장사를 해야 되나, 막 그런 일들이 좀 이뤄지고 있습니다.
음. 이게 도로가 넓혀진다는 거는 좋은 일이긴 한데 주변 상인들한테는 또 좀 불편한 점들이 좀 생기고 있는 거네요.
저도 걱정입니다. 손님이 많이 오실 건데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는지.
음, 네. 이 삼성 반도체 부지로 이렇게 발표된 이후로 좀 문의도 많아지고 있고 좀 앞으로 이곳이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어, 언제든 문의가 필요하시면 행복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연락주세요. 안녕히 계세요.